스키비 스키비 스키비. Oh shit!
간발에 간발에
Yeah! 아, 동네는 밤마다 울려 퍼진 소리. Yeah! 변기 속에 들어가 버려. Yeah! Let's go! 아, 동네는 밤마다 울려 퍼진 소리. Yeah! 간다!
저 동네 아이야!
끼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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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미다.
도티맨 왔어요.
내가 누군지 아는 사람 손들어! 맥주 먹을 사람 손들어!
야, 큰일 났네. 많이 컸다.
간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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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발에.
Triple kill, triple kill, triple kill.
쟤네들은 미쳤어. 정말 미쳤어.
니네들끼리 싸우러 가셈. 왜냐하면 쟤네들은 족밥이니까. 그렇지 뭐. 안 그래 친구?
Triple kill, triple kill, triple kill, triple kill, triple kill.
저를
끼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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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미다.
아니, 이거 반칙이잖아.
새끼! 아, 새끼!
Triple kill, triple kill, triple kill, triple kill, triple kill. 자.
오, triple kill! Triple kill!
먹고 싶어. 오케이. 무기를 뜯어보내겠어. 자, 죽어라, 자식아. 아이씨, 망가졌네.
와! Unbelievable! 박수! 짜짜짜! 시간의 힘!
나이스, 내 무기. 고목 타크. 어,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슈, 슈퍼소닉? 시간의 힘! 아, 좀 받아줘! 여기 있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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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지진이야! 살려줘!
시끄러.
음, 이건 해결하는 건 나 시간에 어서. 어, 어디 보자. 음, 나와라 전설의 검 동그라미 비철.
수고.
응, 아니야.
와, 멋있어.
아싸비라이코 아싸비라이코.
하하, 빠까 니가. 와, 바싸 또 왔네. 이번엔 또 뭔데?
어이, 바싸, 나 기억나지?
어, 빠까?
와, 이걸 까먹는다고? 실화임?
하하, 빠까리가. 빠까리가. 이제부터 전투가 시작됐어.
<laughs> 끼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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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비다. 스키 스키 스키.
어, 빠까리가.
음, 스키 끼비다 yes yes 끼비다 yes.
바카리가.
스키. 끼비다 공공 바이어스 스키.
바카리가, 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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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카.
안녕, 내 이름은 김근육. 내가 심심해서 왔다. 방이 그지 같군.
빠꼬리가 빠꼬리가 빠꼬.
요즘 바스가 버릇이 없군. 혼내야겠어. 그래야 네 버릇이 고쳐지고, 그래야 네 사회생활도 열심히 할 수 있다고. 바싸, 안 그러냐 바싸? 안 그러냐고?
에, 빠꼬 빠꼬.
네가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나는 아니라고. 타이탄들 그 새끼를 안 죽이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에, 빠꼬 씨발.
바스야, 다 들린다. 아니야. 어, 씨발 깜짝아. 그렇게 깜짝 놀라면 내가 놀라잖아. 미안하네 친구. 뭐야, 갑자기 사과한다고? 뭐 그럴 수도 있지, 안 그러냐 친구?
빠꼬리가 빠꼬.
네 용돈은 나중에 줄게. 알겠지 바싸?
아이 빠꼬.
꺼져 할방구.
에, 빠꼬리가 빠꼬리가 빠꼬.
너랑 너 얘기 엮이고 싶지 않아. 그러니 내버려둬. 알겠어?
빠꼬 이씨.
이러다 사람 때리겠어.
빠꼬.
어, 작동 어떻게 하지? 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응, 안녕, 오빠. 응. 뭘 봐?
뭐야, 화장실 들어갔더니 여긴 어디야?
어, 푸바오 어디 갔지? 푸바오?
아니, 오빠들 누구세요? 왜 이렇게 늙었어요?
으, 푸바오 어디 갔어? 푸바오! 푸바오! 으, 푸바오! 어, 씨. 네가 부순 건 네가 물어내.
아저씨, 푸바오 어디 갔어요?
아니, 갑자기 이상한 데로 들어왔어. 여긴 어디야? 집에 보내줘! 에, 쟤 미쳤는데?
Yes, 바꿔.
에, 니네들한테 임무를 주겠어. 이 타이탄들 썩을 놈들 부셔버려. 약간 큰 로봇 같은 거.
타이탄이 뭐야?
아씨, 돌아버리겠네. 일단은 그런 거 나중에 알려줄게. 따라와. 아주 좋은 작전이 떠올랐어. 날 따라와.
저기 아저씨는 뭐예요?
아, 내 이름은 김근육, 천재 박사. 내 나이는 천구백칠십이 년 살이다. 나이 개맞네.
그쪽 오빠는 어떻게 왔어요? 잘생겼어요. 히히.
이봐 친구, 신경 끄시지. 어, 친구들 그만 싸워. 나 머리 아파 죽겠어. 그만 싸우라고. 알겠나? 내 싸움은 참견하지 마라. 알겠어? 어이, 친구 진정하라고. 넌 가만히 있어.
진정.
이 늙은이 새끼가 왜 이렇게 말이 많을까? 내가 족밥으로 보이냐 이 빡대가리 새끼야? 어? 내가 그렇게 보여?
넌 내가 누군지 모르나 본데.
우리 아빠가 변호사거든. 그러니까 폭력한 행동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에휴, 운 좋은 줄 알아. 어, 고맙네. 이런 카메라맨과 스피커맨과 티비맨과 연필맨과 드리맨과 시계맨 다 짜증나. 그러니 너네들이 다 처리할 수 있지? 어, 쉽진 않나? 아무튼 연합군들은 다 죽여버려. 알겠어? 우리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어. 대학교 가는 것보다 지구를 정복하는 게 우선이라고 말씀하셨지, 우리 할아버지가. 가자! 어, 그럼 지금까지 대학교 간 적이 없단 말이에요? 사실은 고등학교 간 적도 없어. 퇴학 당했거든. 와씨, 부럽다. 난 초등학교 때부터 퇴학 당했는데. 아니, 이게 뭔 개소리야. 우리는 학교 같은 거 필요 없다. 우리는 지구 정복을 위해 하는 거다. 음, 나 중국에서 푸바오 고기를 먹은 적도 있지. 어, 개꿀맛.
네가 먹었냐 푸바오를, 이 자식이!
갑자기 돌변했노. 동물의 사랑이 되게 크시네 이분. 아.
어이, 이봐 김근육. 연합군을 어떻게 처리할까? 그냥 니네 방식대로 해. 그리고 니네들 싸움 잘하잖아, 안 그래? 어, 드디어 됐다. 와우, 대단한데? 어떻게 한 거임? 내 비밀 프로젝트. 내 이름은 최초의 돌레.